결정적 제보를 매불쇼에 해주신 분께는 제 최욱 오직 그냥 최욱 돈으로 최욱 사비로 1000만 원 드리겠습니다.
오. 오. 사비. 어. 우와! 우와!
이 핵심 혐의자 이기훈이가 지금 도망갔어요.
네.
이기훈이 내가 한번 잡아보겠다.
한 달째 지금 감감무소식이거든요.
아니 근데
진짜 중요한 게 그 현상금이 없어요.
아, 그러네.
아.
만들어 봤습니다.
오, 좋다.
와, 아주 성의 있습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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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이제 제일 첫 번째 3번 사진을 딱 보시면 네, 첫 번째 사진.
3번 사진.
결정적 제보를 매불쇼에 해주신 분께는 제 최욱 오직 그냥 최욱 돈으로 최욱 사비로 1000만 원 드리겠습니다.
오. 사비. 어. 우와! 우와!
이기훈이가 나를 통해 자수한다?
와!
1,500 간다.
와!
<laughs> 당사자 프리미엄 명의로 제보하는 순간 1,500.
당사자 프리미엄 1,500 현찰 박치기.
네.